가연TV! 오늘은 장난감을 사러 왔어요.
이제 포즈 그만 취하고 장난감 사러 가보자고. 가연이는 오늘 무슨 장난감을 사러 왔을까요? 함께 가볼까요? 고고고! 와, 여긴 장난감 천국이네요.
벌써 안나? 백설공주? 그 다음에 장난감 실수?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응.
아, 뒤에는 이거 백설공주 아니냐? 예, 예.
야, 백설공주한테 말했어.
백설공주. 그지? 그리고 남자애들은 누군지 모르겠다.
오로라 공주, 오로라 공주.
아, 오로라 공주?
여기?
이거? 바나나? 너 이거 사러 왔어?
아니, 아니야.
자, 받아. 받으라고.
아니야. 어디 있는데? 네?
이거 말하는 거야? 너 이거 살라고 왔어? 이거야? <gasps> 이거 살 거야? 줘봐, 아빠도 좀 보자. 시계야? 오, 가연이
집에 가서 뜯어봐야겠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엄마가 사주는 거야?
아, 특별히.
오, 좋겠다. 엄마 내 거는 없어, 선물? 가연아, 아빠 건 선물 없대. 크리스마스 선물. 야, 내 주먹을 받아라.
아, 잠깐만, 잠깐만. 내 주먹을 받아라.
으, 이야, 우, 우. 오, 잘 친다. 가연아, 뭐 샀어?
시크릿쥬쥬 시계.
시계? 시크릿쥬쥬 시계 한번 보여줘봐. 오, 집에 가서 한번 뜯어보자. 알았지? 가자. 그게 좋아?
기분 좋아.
너무 좋아?
아, 응.
기분이 너무 좋아?
짠! 시크릿쥬쥬를, 시크릿쥬쥬 보석 시계를 사러 왔는데요. 이제 뜯어서 한번 소개를 해줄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아이린 참, 로사 참, 릴리 참, 이건 조수 참, 샤샤 참. 이, 이건 보석함이고요.
다시 전원을 켜고 전원을 켜주세요. 전원, 전원 버튼이 거기 있죠? 온오프 버튼이. 그걸 살짝 올려주고 옆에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면 전원이 켜져요. 켜졌죠? 로딩 중입니다 라고 뜨네요. 애기 쥬쥬가 똥이 마렵대요. 빨리 화장실로 가야 돼요. 빨리 빨리 메뉴 메뉴. 네. 그쵸, 화장실 화장실. 아, 개운한가 봐요. 어, 똥이 치워졌어요. 다행이네요. 이제 좀 씻겨볼까요? 네, 이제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욕실. 어, 뭐야, 수건과 양치도구가 없어요. 상점에서 구매해주세요.
어떻게 구매해?
지금 상점을 가볼까요, 한번? 우리는 타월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필수용품으로 가야 되겠죠?
피,
필수용품 맨 밑에 거. 청소기는 필요 없고요. 대걸레 필요 없고요. 수건 필요해요. 이거 하나 사세요. Yes. 수건 하나 구매했고 또 넘겨보세요. 아니, 반대쪽으로. 양치 세트 이것도 필요해요. 아, 골드가 부족해요. 또 게임을 하러 가야 돼요.
고고싱!
자, 이번은 쥬쥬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여주는 게임입니다. 내려오는 과일을 눌러서 터치를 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가연이도 하고 있잖아요. 보세요. 어이구, 놓쳤네요. 성공. 이번 얼마 모았을까요? 확인 한번 눌러주세요. 사백삼십. 쇼핑몰에 가서 양치 세트를 한번 사볼게요. 넘겨보세요. 우리 양치 세트를 사려고 게임을 했죠? 양치 세트를 빨리 사러 가요. 이백 골드. Yes. 됐어요. 이제 욕, 욕실에 가서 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실로 가봐요. 이제 수건도 샀고 양치 세트도 샀으니까 욕실 가서 씻어야 되겠죠? 욕실. 어, 이제 씻을 수 있어요. 보세요. 우리가 양치 세트랑 수건을 사서 이제 씻을 수 있게 됐어요. 아, 좋아하는 표정 보여. 너무 귀엽죠? 하트 뿅뿅.
지야, 하트 빰빰, 하트 뿜뿜.
네, 이렇게 해서 시크릿 쥬쥬가 공주가 될 때까지 키우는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죠? 하트 뿅뿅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계속 키워야 돼요. 어, 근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다네요. 벌써 이만큼 달았어요. 네, 핸드폰 충전기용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을 시키면 돼요.
충전시킨 동안 놀아볼까요?
아, 충전시키고도 할 수 있나요?
네. 어, 뭐 할까요? 또 마트?
이제 돈이 없어서 서핑을 못해요. 게임을 해서 돈을 벌어야 돼요.
어떡해요?
아까 게임센터 가서 돈을 벌어야 되겠죠?
어?
자, 이제 게임 열심히 하세요. 이제 안녕.
안녕. 가연TV 사랑해주세요.